물론 지금 경제적으로 너무너무 어렵고 힘들고 먹고 사는 것이 눈앞에 당장 나가야 되는 돈, 또 내가 지금 당장 해야 되는 것들, 어려움이 너무 많겠지만 우리는 그래도 대한민국 사람이고 조선 사람입니다. 네, 조선에서 갑자기 눈물이, 우리나라가 어떻게 왔는지를 정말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수많은 선대들의 피와 노력으로 여기까지 왔다는 거를, 그리고 아주 민족의식이 뿌리 깊게 한국 사람이라는 거에 대한 그런 진중성을 좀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고, 아무리 우리나라 사람이 외국 가서 살더라도 외국 가서 살아도 그 사람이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것은 아닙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이 단오제 때 여러분들의 수호신처럼 여러분들을 보호해 주시는 그런 장군님의 청을 한번 올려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